오는 4월 10일 22대 총선에서 현역 지역구 재선 국회의원인 박찬대 의원과 정승연 전 당협위원장이 세 번째 맞붙는 인천 연수갑 지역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. 여론조사꽃이 지난달 19일과 20일 이틀간 진행한 여론조사에서 연수갑 지역 22대 총선에서 지역구 국회의원 후보 지지도를 물은 결과 민주당 후보를 찍겠다는 비율이 46.6%, 국민의힘 후보를 선택하겠다는 비율이 40.5%로 나타났습니다. 이어 녹색정의당 후보를 선택하겠다는 비율은 1.4%, 무소속 후보를 선택하겠다는 비율은 2.1%, 그 외 다른 정당 후보를 선택하겠다는 비율은 4.7%로 집계됐습니다. 정당 지지도는 민주당 47.1%, 국민의힘 40.1%, 녹색정의당 2.8%, 그 외 다른 정당 4.6%로 나타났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한 평가를 물었을 때 응답자 중 22.5%가 매우 잘하고 있다고 답했으며 잘하는 편이다 18.0%, 잘 못하는 편이다 9.5%, 매우 못하고 있다가 48.0%로 조사됐습니다. 윤석열 정부가 잘한다는 긍정평가 지지율은 40.5%, 잘 못한다 부정평가는 57.5%로 부정평가가 오차범위 밖에서 17.0%포인트 높았습니다. 22대 총선 투표 의향 질문엔 반드시 투표가 90.1%로 나타났으며 가급적 투표가 7.0%, 별로 투표할 생각이 없다가 2.1%, 전혀 투표할 생각이 없다가 0.5%로 집계됐습니다. 비례대표 정당 투표는 민주당 41.3%, 국민의힘 40.4%, 녹색정의당 4.6%, 그 외 다른 정당 9.3%로 나타났습니다. 다만 이 비례대표 정당 투표 조사는 위성정당이 창당하기 전 여론조사라 국민의미래와 더불어민주연합, 조국혁신당, 개혁신당, 새로운 미래 등이 저외된 결과입니다. 한편 인천 연수구갑의 공천이 확정된 민주당 후보는 박찬대 현역 국회의원이며 국민의힘 후보로 확정된 후보는 정승연 전 당협위원장입니다. 이 둘의 대결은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. 여기에 국민의힘에서 공천이 배제된 황충하 전 연수구 아파트 입주자 대표연합회 회장이 개혁신당 예비후보로 등록했으며 마찬가지로 국민의힘에서 공천이 배제된 이영자 전 인천대 겸임교수도 무소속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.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.